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 이 맵 제작을 통해서 시청자분들이 만든 맵을 제가 평가해보고 재밌는 맵들을 뽑아서 하이라이트 순위를 뽑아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래 보시면 맵 평가 기준이 있잖아요. 이거는 오로지 제 주관적인, 홀릿의 주관적인 평가로 순위를 정할 건데, 일단 게임성, 이 맵으로 게임을 했을 때 얼마나 재밌는지, 밸런스, 약간 밸런스 개판인 맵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군단 전용 맵이에요, 여러분들.
막 하이스트인데 금고가 우리 편 거는 막 상대편 앞에 있고 상대편 건 금고 보이지도 않는 막 약간 그런 맵들, 그런 맵들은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0점에서 10점까지 드릴 거고, 맵 디자인도 봅니다.
자, 우리는 금고 바로 앞에 태어나고 상대방은 금고 다가올 수가 없는 이거 홀릿군단 이길 수밖에 없는 맵을 제가
오레오 큐
예를 들어 막 맵 메이커로 그림 잘 그리시는 그런 분도 있단 말이야. 그런 디자인 점수를 바로 10점 얻어가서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점수가 또 주어져 있기 때문에 제 맘대로 점수를 매겨볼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맵 메이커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이제 나올 거거든요. 그 영상에서 1위 하시는 분은 제 기프트 카드 5,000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만약에 딱 영상 나온 거 보시고 내가 만든 맵 1위가 됐어, 1위 됐다 아싸 하면은 저한테 메일로 이 프로필 사진 보내주셔야 돼요. 알겠죠? 메일은 제가 고정 댓글에 써놓을 거니까 인증하셔야 기프트 카드 5,000원 드립니다.
이라 못하는데 너무 아쉽.
킹님이 만드신 베릴레이스 중간 단계. 그리고 이름에 홀릿 구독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러면은 디자인 10점. 아, 홀릿 구독이 들어가 있으면은 디자인 10점입니다 여러분들.
제노님 슈퍼채팅 2,000원 사랑합니다. 코드는 SW5RAC 지포입니다.
<laughs> 장난이고, 아, 이게 장난이고, 이건 너무 사심 들어갔고 10점까지 그렇고 8점 드릴게요.
하이스트 맵이에요.
8점이면은 괜찮겠죠? 자, 홀릿 구독이 들어가 있는 데릴레이스 맵. 일단 이거 타는 건가? 이게 타는 거 같고요. 오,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오, 오케이, 넘어왔어. 오케이, 일단 넘어왔어.
MC 님 슈퍼채팅 2,000원 사랑합니다.
1단계 통과했고요. 2단계인데, 아, 이거 여기로 가야 되나봐.
XWFE
오케이. 때려가지고, 여기로 가야 돼. 오케이, 여기로, 오케이. 아, 여기로 확인. 자, 여러분들, 제가 벽 튕기기 장인이거든요. 보세요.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맵이냐, 이거? 아, 잠깐만. 오, 야, 뭐야, 야, 저거 어떻게 갔어? 야, 저거 어떻게 갔어, 방금? 야, 이거 어떻게 뚫어, 이거? 보자. 야, 잠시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게임성은 2점 드릴게요. <laughs> 개어려워. 약간 나 같은 초보 유저들을 배려하지 않았어. 밸런스는 사실 뭐 레이스 같은 거는 밸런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밸런스 점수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드라님이 만드신 맵이고, 홀리님 생방 맵. <laughs> 이러면은 뭐 디자인 점수는 7점 정도 먹고 들어가야죠. <laughs> 홀릿 생방 맵 일단 큐브 하나씩 있고, 다이너 해가지고 내가 넘어갈라 그랬거든? 아, 에드거 조심하자 이거. 에드거 조심하고, 넘어가자. 오케이. 야, 도망가. 튀. 에드거 있으니까 튀. 오케이. 일단 튀고 나이스. 자, 이러면은 내가, 오야, 뭐냐 이거. 야, 뭐냐.
어우! 자, 이 맵은 일단 게임성은 없어. <laughs> 게임성은 1점 드리도록 했고요. 밸런스 자체는 뭐 다같이 시작하기 때문에 밸런스 3점 드릴게요. 갓게임즈 ZZZ님이 만드신 넘거나 뚫거나 라는 솔로 showdown 맵이고요. 야, 가운데 두 명이 시작하는 그런 맵인데, 일단 디자인 점수 자체는 나름 좀 생각도 하고 만드신 것 같아서 디자인 5점 드릴게요. 자, 다음 판 들어왔고요. 야, 가운데 두 명 불이랑 에드거야. <laughs> 오, 야, 그리고 내가 선택할 수 있어. 어디로 넘어갈지 선택할 수 있어, 여러분들. 저는 오른쪽을 좋아하니까 오른쪽을 선택할게요. 과연 누가 있을지. 오, 야, 뭐 아무도 없어. 야, 아무도 없어. 오, 야, 게이드, 게이드. 야, 잘 건너왔어, 잘 건너왔어. 오케이, 잘 건너왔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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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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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오케이, come, come. 잘 가고, 잘 가고, 잘 가고, 잘 가고. 아, 야, 죽어. 야, 저기 안 죽어? 아, 잠깐만, 저기 안 죽어? <laughs> 오, 야, 야, 셸리, 셸리, 야, 셸리. 야, 셸리 미안하다. 예, 예. 오, 나이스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 오케이. 야, 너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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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laughs> 잡아야지, 잡아야지. 나이스. 잡았고요, 오케이. 넘자. 넘어가지고, 여기 있읍시다. 여기가 센터였거든요, 여러분들. 불 한번 잡으러 가자. 이거 불 잡아야 돼. 야, 잠시만. 오, 야, 죽을 뻔했다. 오, 야, 불 잡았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넘어가지나, 이거? 오! 야, 뭐야, 어디였어? 오, 야, 깜짝이야. 순간이동해가지고. 아, 일단 게임성 자체는 7점 드릴게요. 7점. 내가 재밌었으니까. <laughs> 아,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밸런스가 똥방이에요. 점프 패드가 중앙으로 갈 수 있는 점프 패드가 없어. 대각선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그냥 망이야. 그래서 죄송하지만 밸런스는 1점 드릴게요. <laughs> 우리 유튜브 레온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스파이크라는 맵. 오, 그냥 스파이크를 그리셨네? 디자인 점수 9점.
로코마우스님 슈퍼채팅 1,000원 사랑합니다.
디자인 점수 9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파이크 맵. 오, 야, 나무로 이렇게 그려놨어? 나 좀 이렇게 보니까 징그럽다. <laughs> 야, 인게임 들어와서 보니까 조금 징그러운데? 나무들에 막 눈 달려있어. 지금 보면은 저 어둠 속에 어떤 눈이 막 나와있죠? 야, 이거 상자 없냐, 맵에? 야, 나 여기 있어야지. 오케이, 일단 도망갔다가 나이스. 야, 큐브 먹으러 가겠지, 이거 스파이크? 안 가냐? 아, 큐브 먹으러 안 가? 그럼 내가 먹어야지. 내가 먹고, 오케이, 큐브 깼고, 어우, 피해주고, 무빙. 아, 무빙 지렸고, 오케이, 야, 레온이 저 마무리 좀. 나이스. 마무리 좋았고. 어우, 야, 레온 왜 이렇게 아파? 어우, 야, 아! 생각보다 재밌다. 게임성 자체는 일단 4점. 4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밸런스, 뭐 이런 밸런스를 할 게 없기 때문에 밸런스는 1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딸기우유, 공부중 클랜의 딸기우유님이 만드신 콜트의 맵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맵인데, 이거는 너무 기존에 많은 형식의 맵이라서 디자인 점수 제가 2점 드릴게요. 2점. 나름 그래도 구석에 저런 게 좀 있거든요. 두 번째 우리 후보, 맵 메이커 후보 가봅시다. 콜트의 맵이라고 그랬거든요. 왜 콜트의 맵인지 한번 봅시다.
오야, 잠시만. 야, 너무 빡센데? <laughs> 어우, 야, 죽는다. 어우, 야, 아, 이게 콜트가 없으면 안 되네. 벽이 다 막혀 있어가지고. 야, 콜트 필수네. 오케이. 벽 뚫어주고, 벽 뚫어주고. 오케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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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슛. 나이스. 오, 야, 로프 펜스 넣으셨는데? 근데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나, 이거? 야, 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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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슐리. <laughs> 오, 들어갔어. 오, 나이스. 로프 펜스 타고 잘 들어갔고요. 자, 시작하면은, 오우, 야, 공기, 공기, 공기. 나이스. 야, 공슛 나이스, 에드거. 들어갔나요, 이거? 들어갔나요? 오. 아, 이게 다른 맵이랑은 다르게 벽을 뚫지 않으면 절대 들어갈 수 없네. 그래서 콜트의 맵이거든요, 여러분들. 게임성은 5점 드릴게요. 그래도 벽을 부숴야 되는 그런 전략성도 있었고, 밸런스는 그래도 잘 맞는 편이었어요. 밸런스는 어쨌든 위아래가 똑같고, 뭐 맵 위치 같은 거는 똑같았기 때문에 밸런스 8점. 우리 홀릿군단 2기 가입되어 있으신 꿀리 세템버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금고를 제발 깨줘요 유유라는 맵인데, 와, 야, 이거 맵 만드는데 노력 많이 하셨겠는데? 디자인 점수는 일단 노력 점수로 한 3점. 자, 봅시다. 아, 부록도 있네. 부록 괜찮겠네. 근데 부록 저거 벽 넘어지나? 일단 다이너마이크 일단 벽, 와, 야, 뭐야, 넘어지나? 아, 잠, 아, 이게 해골이 깨지는구나. 잠시만. 해골이 깨지는, 잠시만, 야, 가자, 가자. 오케이. 야, 야, 이게 상대, 야, 이게 상대, 우리 금고구나, 이게. 아, 야, 야, 맵, 야, 신박하다? 야, 잠시만. 야, 넘어왔어. 야, 야, 막아야 돼. 이렇게 막고. 야, 막고. 야, 우리 수비 되냐? 야, 야, 불. 야, 오, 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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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야?
수비 되냐?
야, 야, 벽 왜 다 깨졌어? 우와. 잠깐, 야, 방금 무슨 일이야? 야, 불만 잡자. 불만 잡자. 불만 잡자. 야, 조졌다. 아, 야, 이거 내가 못 맞췄다. 아, 야, 방금 뭐야, 근데? 이거 나름 괜찮은데? 아, 이거는 게임성 일단 6점 드리도록 하겠고요. 밸런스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7점 드릴게요. 오케이. 자, 릴보이 유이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기습공격이라는 맵이에요. 기습공격. 부활 자체는 일단 두 명이 포탈 근처에서 하고 한 명은 강 아래에 좀 이렇게 부활을 하고요. 자, 디자인 4점 드릴게요. 게임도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유이님 만드신, 릴보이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나 포탈 태어나가지고 이건 가야겠다. 가야 되잖아, 이거는. 예, 가고. 자, 에드거 있네. 에드거 잡았고, 야, 맵이 정신이 없네, 이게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제시포탑 나이스. 두 명 다 잡았고요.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잘 낚았다, 잘 낚았다. 나이스. 아우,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야, 우리 팀 다 왔으면 이거 다 잡는 각인데, 까비. 자, 여러분들 여기 있다가 위험하면 그냥 포탈 타고 도망가면 된단 말이야. 일로와, 여러분들. 오케이. 자, 좋았고, 전략 좋았죠, 이거? 딱 맵을 바로 한 번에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클래스. 자, 노란색 포탈 타고 오면은, 잡고 나이스. 바로 슬로우 겁니다. 이렇게 나이스. 좋았다. 제시포탑 박아놓고 존버 타는 선택 너무 좋았습니다. 아, 게임성은 일단 6점. 그리고 밸런스도 7점.
자, 일단 2호 중학교 김호리님이 만드신 큰 마을이라는 맵이고요. 의미가 뭘까? 맵의 의미? 되게 정성스럽게 만들긴 했어요. 보면은 이런 솔로 showdown map 찾아보기 힘든데 일단 각 마을에서 한 명씩 태어나서 시작하는 그런 맵 같거든요. 디자인 점수는 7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맵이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봅시다.
우정님 슈퍼채팅 1,000원 사랑합니다.
오, 일단 마을 하나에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약간 구석탱이 내 마을. 그리고 각 마을마다 상자가 하나씩 있어요. 이런 거 먹고 시작할 수 있거든요. 이거 때리러 가볼까, 쟤? 저 에드거? 오야, 다이너마이크 하이! 다이너마이크 하이 피해주고, 여기 스턴 피해주고. <laughs> 야. <laughs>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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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노 어디가? 오케이, 잘 가고. <laughs> 나 한 대도 안 때렸는데 그냥 혼자 죽었어. <laughs> 큐브 먹고, 점프, 점프, 그치, 그치. 다이너마이크 하이, 다이너마이크 하이. 어우, 피해주고, 나이스. 이거지. 모티스는 내가 들어오면 그냥 잡을 수 있겠다, 이거는. 피 좀 채우고. 오케이, 에드거 지금 궁 없는 것 같으니까 에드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궁 없고, 오케이, 잡았고. 오, 야, 잠시만. 오, 아! 모티스는 내가 들어오면 그냥 잡을 수 있겠다, 이거는.
아, 이거 점프 뛰었으면
뛰었으면 이겼는데 조금 루즈하긴 했기 때문에 게임성은 한 5점 드릴게요. 그리고 밸런스 괜찮았거든? 밸런스도 5점 드릴게요. 오케이. 레오 클랜의 공동대표이신 무과금래님이 만드신 토너먼트라는 맵이고요. 둘둘씩 나눠져 있어가지고 왼쪽에서 뜨고 오른쪽에서 뜨고 아래에서 뜨고 아래에서 뜨고 센터에도 한 명씩 떠가지고 이긴 사람이 다음 맵으로 넘어갈 수 있는 약간 그런 구조거든요. 나 이런 맵 만들고 싶었어. 이 맵에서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어보고 싶었던 맵이기도 하고 좀 노력도 많이 하셔가지고 디자인을 일단 7점 주고 시작할게요. 진짜 오야, 상대방 콜트. 아, 아니구나. 야, 여기 센터구나, 저기는. 잠깐, 야, 센터에 상자 너무 많은데? 잠시만, 일단 이거 먹고. 야, 저 센터인 사람이 너무 유리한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어딨어? 야, 여기 한 명 어딨어? 야, 나랑 여기 떠야 되는 사람 어딨어?
브롤스타즈님 슈퍼채팅 2,000원 사랑합니다.
아니, 없는데?
홀리님 XW4X8YC 들어와 주세요.
아니, 토너먼트인데 뜰 사람이 없어. 잠깐만. <laughs> 어디 갔지? 여기, 야, 우리 팀 없어? 야, 넘어가서 벌써? 어, 어디 갔지? <laughs> 잠깐만. 야, 나 죽을 것 같아, 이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야, 잠시만. 오, 야, 뭐냐, 야, 토너먼트인데, 야, 끼어드냐. 야, 잠깐만. <laughs> 야, 이거는 맵 괜찮아요. 내가 보니까 맵 잘 만드셨어, 이거는. 게임성 자체는 6점 괜찮고요. 밸런스는 근데 아까 보니까 센터에 큐브가 너무 많이 나왔어. 밸런스도 6점 드릴게요. 오케이. 테리박스님이 만드신 맵이고요. 임포스터 공동대표시네요. 서클이라는 맵인데, 오, 이번엔 좀 제대로 된 약간 그런 맵이 등장을 했어요. 서클 이름에 맞게 약간 원 모양의 맵이죠. 이렇게 원이 조그만 게 있고 퍼져 있고 그다음 퍼져 있고, 디자인 면에서는 약간 이런 거는 5점 정도 기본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막 그렇게 참신한 거는 모르겠는데 한 6점 정도 드릴게요.
자, 어야, 근데 상대편도 좀 뭔가 빡세 보인다. 잠깐, 아이디들이 다 잘해 보이냐, 왜? 예, 저는 벽 넘어가가지고 리코 견제하도록 할게요. 자, 리코 못 쏘게, 못 쏘게. 야, 아픈데? 야, 이거, 야, 리코 피해주고. 야, 밸런스가 좀 잘 맞나 본데? 되게 치열하다, 라인 싸움이. 잠시만. 야, 다이노 쓰레기, 잠깐만. <laughs> 난 반대쪽 가볼게요. 뭐야, 야, 들어갔어? 야, 지금 편집자님이 타요 버스 딱 올려주실 각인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반대편 가볼게. 오, 야, 테리님 나이스. 자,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패스, 패스. 그렇지, 패스 넣고. 아니, 내가 벽을 뚫어놨어야 되는데 벽 못 뚫어놔가지고 들어간다. 아, 까비. 수비가 되네요, 이게. 이렇게 때려주고. 이거 벽 부시자, 벽 부시자. 오케이, 나이스. 벽 부시고 다이노. 야, 여기 다 이거지. 다이노 이거지. 이거 지금 개사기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거 다이노, 야, 이거 벽 뚫을게요. 오케이, 벽 뚫고, 벽 뚫어놓고, 이거 공 들어갈 수 있거든요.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오, 테리님 고급 기술 시전했는데 까비. 맥스 이거 들어오면 잡을 수 있겠다. 야, 보니님 근데 보노보노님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보노님 아니야? <laughs> 보노님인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는 우리 팀이 너무 밸런스가 실력이 너무 좋잖아, 이거는. 오케이. 때려주고, 때려주고. 공만 못 죽게 하자. 공만 못 죽게. 공만 못 죽어도 우리 이기 때문에 나이스. 야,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잡아주고요. 나이스. 넣었죠? 아, 내가 넣을래, 내가. 아, 오케이. 야, 우리 팀 멤버가 너무 사기인데? <laughs> 테리님, 보노님, 이렇게 홀리까 완전체잖아, 완전체. 보니까 게임성이 월등합니다. 이거는 공식 맵으로 뽑혀도 나쁘지 않은 그런 밸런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게임성은 지금 7점 드리도록 하겠고요. 밸런스도 괜찮아, 되게 괜찮아. 밸런스 8점 드릴게요. 오케이. 오늘 컨텐츠는 그럼 여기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1등으로 맵을 만드신 분은 제가 고정 댓글에 어디로 메일 보내라고 좀 안내 메일 보내드릴 거니까 자신의 프로필 사진 찍으셔가지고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면은 맵 만드신 분인 거 확인해서 제가 기프트카드 5,000원, 1등 분께 5,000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